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시간을 거슬러 꼭 100년 전 우리의 선조들은 어떤 생활을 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물론 모든 분들이 어느 정도 가늠은 하고 계실 겁니다. 3.1운동이 일어난 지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오늘 뉴스라이브에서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2월 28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지금의 성수동 뚝섬 지역인 당시 고양군 뚝도면에서 펼쳐진 대규모 만세 시위를 살펴봅니다. 지역 곳곳에서 일제의 흔적을 지우려는 활동도 활발합니다. 학교 내 일제 잔재 청산 작업과 친일파 도로명도 변경됐습니다. 송파구에서도 올해부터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사업이 시작됩니다. 방과 후 수업에 마을이 주축이 되고 분야별 전문가들이 교육과정에 참여합니다. 어제 오전 구로구 고척 공구상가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점포 입구에 쌓아둔 자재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1919년 3.1 운동이 꼭 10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물론 이 100년이라는 시간이 아니더라도 우리 민족의 자주평화 기틀을 마련하고 또 민주주의의 근간이 됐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는 거겠죠. 한 세기가 지났지만 그날의 흔적과 애국지사의 독립을 향한 다짐들 잠시 살펴보시죠. 종교계 대표자가 참가한 민족대표 33인. 독립을 대외적으로 청원하고 독립선언서를 비밀리에 전국으로 배포했습니다. 1919년 3월 1일 서울을 필두로 전국에 태극기 물결이 시작됐습니다. 학생에서 농민, 노동자까지 온 나라가 독립만세의 함성으로 뒤덮였습니다. 시위 횟수 1,500여 회, 참가 인원 200만 명, 체포자 4만 5천 명, 사망자 7,500명.
어린 소년은 물론 10대와 20대가 주축이 된 조선의 비폭력 운동에 전 세계가 주목했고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마중물이 됐습니다. 꼭 100년이 지난 지금 그때의 독립을 외치던 함성은 사라졌지만 단결된 힘으로 독립을 이끌고 나라의 운명에 목숨을 바쳤던 애국지사들의 넋은 우리 곁에 있습니다. 꼭 한 세기가 지난 그날의 만세 소리, 떠날 때 다시 만날 것을 믿었던 당신의 목소리를 100년이 지난 지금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 이처럼 100년 전 서울 도심에서 벌어진 3.1 운동을 시작으로 만세운동은 각지로 번졌습니다. 당시 고양군 뚝도면이었던 지금의 성수동 뚝섬 지역에서도 대규모 시위가 펼쳐졌습니다. 하층 노동자들의 기계로 헌병대와 맞서며 항일 저항 운동을 이어갔습니다. 계속해서 조성엽 기자입니다.
거사가 일어나기 3일 전 서둑도리 곳곳에 유인물이 뿌려집니다.
뚝도 청년 동포 형제들아, 전일 선언서도 보았거니와 근일 삼천리 강산 13도 중 2천만 동포가 모두 소동을 하는데 왜 그런지 뚝도 청년들은 한마디도 하지 않으니 뚝섬은 독립을 반대하는 것이냐. 3월 26일 뚝도 우편안골 우물 앞으로 모여서 만세를 부르자.
마침내 1919년 3월 26일 분기충천한 뚝도면 1,500여 명의 주민이 우물가에 모였습니다. 우물이 있던 바로 이 자리에서 뚝도 사람들은 거사를 준비하고 또 계획했습니다. 이들은 면사무소로 달려가 면서기를 끌어내고 면장집으로 가 돌을 던졌습니다. 이 중 300여 명의 시위대는 헌병 주재소를 포위하고 태극기를 흔들며 만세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성 헌병 15명이 군중을 향해 무차별 발포하면서 1명이 사망했고 12명의 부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103명을 체포했습니다. 이 중 만세를 주동했던 김한수와 신원용, 조병직과 최자근동 등 10여 명은 마차꾼과 소달구지꾼, 지게꾼 일을 하던 하층 노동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보안법 위반으로 징역 1년 등을 선고받아 옥고를 겪어야 했습니다.
외놈의 헌병들의 그 포위망을 뚫고 도망도 다니고 별걸 다 하시고 밀고를 해가지고 외놈 헌병한테 이제 압송이 당해가지고 가진 그 전기 고문에다가 뭐 매를 맞아가면서 억압을 당하고 몸 전체를 부르르 떨고 또 식사하다가도 비행기 소리 하면 그냥 숨어버리고 안방에서 식사를 하시면 이불을 항상 있어야 돼요. 이불을 항상 뒤집어 써야 되니까.
독도리 3.26 시위는 당시 고양군 최대의 시위자 가장 격렬한 시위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조사 결과 현재 성동구 주민들의 82.5%는 이런 사실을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구는 지역의 역사를 알리기 위한 방편으로 3.1운동 100주년을 맞은 올해 성대한 축제를 준비 중입니다. 우선 학생들과 함께 당시의 시대상과 만세운동 경과를 알아보는 사전 퍼포먼스를 열었습니다.
빛 하나 보이지 않는 시대에 그렇게 빛을 찾으려 열심히 운동하셨던 것을 보고 정말 감명을 느꼈고요. 저 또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우리나라의 잘못된 부분과 역사적 아픔을 조금 더 나중에 어른이 되었을 때 그런 어려움을 제가 잘 해결해 드리고 싶습니다.
또 성동구 주민들로 구성된 극단의 연극을 통해 김한수 등 만세 주동자들의 피폐한 삶과 분노에 찬 시위 현장을 재현할 예정입니다.
그날을 기억하면 슬프고 속상하지만 오늘날로 와서는 우리가 축제로 우리가 그러한 역사가 있었지만 다 극복하고 우리 잘 살고 있다라는, 그리고 앞으로 더 잘 살 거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아서 축제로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성수동에 산 지가 20년이 넘었는데도 몰랐었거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3.1절 100주년을 맞이해서 같이 연기할 수 있다라는 게, 저도 한 사람으로 연기할 수 있다는 게 매우 좋았고요.
3.1절 당일엔 100년 전 1,500명이 펼쳤던 만세운동을 기념해 1,500명의 시민들과 플래시몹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주민축제 개념으로 준비되고 있는 행사가 있고요. 그 행사 때 오시면 이 뚝섬 만세운동을 주제로 한 창작음악극을 보실 수 있고 만세를 부르면서 함께 춤을 추면서 즐겁게 이것들을 기념하는 플래시몹도 1,500명의 플래시몹도 준비되어 있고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독립운동가 신채호 선생의 말을 새겨 민초들의 기개가 넘친 자랑스러운 희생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일제 잔재를 청산하려는 움직임도 곳곳에서 일고 있습니다. 성북구에서는 친일 행위가 밝혀진 김성수의 호를 딴 인촌로의 도로명을 바꾸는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촌로라 쓰여진 마지막 도로명판이 철거되고 같은 자리에 새로운 명패가 걸리자 곳곳에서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28년 만에 인촌로란 지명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인촌로는 친일행위가 밝혀진 김성수의 호를 딴 도로명. 그동안 보문역에서 고대 앞 사거리까지 1.2km 구간 27개 도로에 인촌로란 도로명이 사용되었습니다. 성북구는 일제 잔재청산에 동참하기 위해 6개월 전부터 도로명 개정을 추진해왔고 마침내 인촌로를 고려대로로 변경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실 도로명 개정은 쉽지 않은 작업입니다. 해당 주소를 사용하는 9천여 명 중 과반수 동의를 얻어야 하기 때문. 이승로 성북구청장은 관련 부서 공무원들이 휴일도 반납한 채 주민들을 직접 만나고 설득하는 과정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성북구 단체에서 한 이런 일련의 일들이 전국의 다른 자치단체에게도 많은 자극이 돼서 향후에 나라를 사랑하는 애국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나라 곳곳에 퍼져나갔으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처럼 100주년 3.1절을 맞아 일제잔재를 청산하려는 움직임은 교육계에서도 일고 있습니다. 전교조 서울지부에 따르면 서울 지역 학교에 친일파 7명의 동상과 기념비가 설치돼 있는 것. 또 113개 학교에서 친일 인명사전에 등재된 인물이 작사하거나 작곡한 교가를 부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전수조사를 토대로 서울시와 교육청에 학교 내 일제잔재 청산 작업을 요구한다는 계획입니다.
교육계 내에서도 다양한 친일 잔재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겁니다. 이 부분들을 전수조사를 통해서 실체를 파악하고 학교 내 친일 잔재를 청산하기 위한 운동을 제안하는 취지로 전수조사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3.1운동이 일어난 지 100년. 여전히 남아있는 아픈 역사의 흔적을 언제쯤 말끔하게 씻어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희진입니다.
네, 지금 이 시간 효창공원에서는 3.1운동 100주년 기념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선열들의 독립운동 정신을 계승하고 호국 보훈 문화를 확산시키기 위한 자리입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저는 지금 효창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 기자 이미 100주년 기념 행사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네, 행사는 조금 전인 10시 30분부터 시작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강중학교의 풍물놀이와 전자관현악단의 공연, 그리고 의열사 참배가 진행이 됐는데요. 곧 있으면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독립선언문 낭독과 3.1절 노래 제창, 그리고 태극기와 무궁화 쇠말뚝을 올리는 애국지사 추앙 제례와 독립운동을 했을 당시 만세운동을 재현하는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용산구 효창공원 현재 국가지정문화재로 지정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독립운동의 주역인 7.2선열이 모셔져 있는 곳인 만큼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곳인데요. 먼저 효창공원에 모셔져 있는 선열들을 차례차례로 소개해드리면요. 3.24 묘역엔 일본 천황을 처단하기 위해 폭탄을 던졌던 분이시죠. 용산구 출생의 이봉창 의사를 비롯해 윤봉길 백정기 의사의 유골이 안장돼 있습니다. 또 가묘이긴 합니다만 안중근 의사의 묘도 설치가 돼 있고요. 임정요인 묘역엔 임시정부에서 의장을 맡았던 이동녕 선생 그리고 차이석 조성환 선생이 모셔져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주석을 맡았던 백범 김구 선생의 묘역도 마련돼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부대 행사로는 어떤 것들이 마련되어 있습니까?
네, 현재 효창공원 정문 앞엔 독립운동 사진전과 포토존이 운영되고 있고요.
예.
이와 별개로 감옥 체험과 태극기 배지를 만들 수 있는 부스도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3.1절 100주년을 맞아서 선열들의 묘역도 한번 둘러보고 구가 마련한 체험 부스를 한번 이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효창공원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종 기자 잘 들었습니다. 내일도 독립문과 광화문 그리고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등에서 다양한 기념 행사가 열립니다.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용산 효창공원 연결해봤습니다.
시뻘건 불길과 함께 잿빛 연기가 솟구칩니다. 어제 오전 9시 20분쯤 구로구 고척 공구상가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공구 자재와 집기 등의 불에 타 소방서 추산 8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점포 입구에 쌓아둔 공구 자재에서 불이 시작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5시 10분쯤 종로구 창신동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자체 진화에 나선 50대 여성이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전기장판 과열로 화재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올해부터 송파구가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사업에 동참합니다. 온 마을이 학교가 되는 마을교육 공동체 실현을 목표로 합니다. 다음 달 본격적인 사업 시작을 앞두고 민관학으로 구성된 실무협의회를 꾸렸습니다. 보도에 태윤영 기자입니다.
학교는 물론 마을과 자치구가 함께 아이들을 키우자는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올해부터 송파구가 혁신교육지구로 지정돼 본격적인 활동에 나섭니다. 우선 실무협의회를 꾸리는 것으로 사업의 첫 단추를 꿰습니다. 실무협의회는 월 1회 이상 모여 앞으로 진행되는 혁신교육 사업에 대한 모니터링과 발전 방안을 찾게 됩니다. 일반 구민과 구청 관계자, 교사 등 민관학에서 18명이 선발됐습니다.
송파혁신교육지구의 이제 또 출범을 또 이렇게 계기로 해서 더 발전하는 그런 송파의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고.
앞서 송파구는 혁신교육지구 지정에 따라 35개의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학교 대신 마을과 자치구가 나서 방과후 수업을 이끈다거나 지역의 분야별 전문 강사가 직접 교육 과정에 참여해 다양한 수업을 펼치는 게 대표적입니다. 특히 학부모들의 의견에 따라 초등학교 때부터 진로를 찾을 수 있는 학령별 진로진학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진로 사업을 저희가 이 혁신교육지구에서 중점적으로 역점 사업 중에 하나인데, 그 초등학교는 초등학교에 맞게, 중학교는 중학교에 맞게, 또 고등학교는 고등학교에 맞게 이렇게 접근을 하고자 합니다.
송파혁신교육지구 사업은 앞으로 2년 동안 진행되고 실무협의회도 사업기간에 맞춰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한편 종로구는 어제 구청 다목적실에서 민관학 업무 협약식을 열고 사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협약식에는 종로구와 서울 중부교육지원청, 혁신교육지구 실무협의회 주민대표가 참여해 어린이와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과 배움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올해부터 2022년까지 서울형 혁신교육지구 2단계 사업을 추진하는 종로구는 민관학 거버넌스 구축과 마을과 함께하는 교육, 배움과 쉼을 위한 마을활동 지원, 어린이 청소년의 자치활동 강화를 운영 방향으로 설정했습니다. 올해는 문화교육 프로그램인 365 종로창의버스와 마을강사 역량 강화 사업, 우리소리도서관 국악예술학교 등을 운영합니다. 강동구의회 의장의 개인 차량 수리비가 의회 차량 수리비로 둔갑됐다는 논란 속에 누가 이 비용을 처리했는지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장과 담당 공무원들은 모두 자신이 처리한 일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박영찬 기자입니다.
지난해 9월 강동구 의회 사무국에선 관용 차량 정비 비용 지출이라는 제목의 공문 한 건이 내부에서 결재됐습니다. 타이어 2개와 엔진 오일, 앞뒤 바퀴 쪽 브레이크 라이닝을 교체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수리 비용은 총 57만 원, 모두 공금으로 처리됐습니다. 그런데 공금으로 처리된 이 수리 비용이 관용차가 아닌 강동구 의회 의장의 개인 차량 수리비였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의회 공금이 사적으로 유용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해당 의혹에 대해 강동구 의회 임인택 의장은 개인 차량으로 직무를 수행하다 차가 고장나 정비소에 입고한 후 비서에게 수리비용을 처리하라며 개인 카드를 건네줬었다고 말합니다. 이어 수리비가 공금으로 처리된 것은 비서의 업무상 착오였다는 입장입니다. 해당 업무를 담당한 공무원들은 의장 개인 차량의 수리비가 의회 차량 수리비로 바뀐 과정에 대해 답변을 거부하거나 모른다는 입장입니다. 해당 의회 차량을 관리한 A모 주임의 경우 자신이 해당 차량을 관리했던 건 맞지만 문제가 되고 있는 정비 비용이 어떻게 청구된 것인지 모른다는 입장입니다.
해당 수리 비용을 검수하고 공문 처리한 비모 주무관 역시 책상에 올려져 있던 수리 견적서를 처리한 것일 뿐이라며 누가 견적서를 올렸는지는 모른다는 입장입니다. 검수자로서 견적서의 정확한 내용을 파악하지 않았냐는 취재진의 질문엔 해당 문서를 처리한 것은 통상적 업무 처리의 일환이었다고 답했습니다. 임인택 의장 곁에서 운전기사로 일했던 시모 씨는 언급할 것이 없다며 해당 의혹에 대해 취재진과의 접촉을 거부했습니다. 수십만 원에 달하는 차량 수리 견적서가 공금으로 처리됐음에도 누가 이 비용을 처리했는지 공무원들조차 모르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강동경찰서는 의장 개인 차량 수리비가 의회 차량으로 둔갑한 과정을 놓고 수사에 착수한 상황. 개인 용도로 공금이 전용됐다는 논란 속에 공직사회가 국민의 혈세를 제대로 관리하고 있는지 돌이켜볼 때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노원구가 이번 학기부터 고교 3학년과 사립초등생을 대상으로 무상급식을 시행합니다. 구는 가계 부담을 줄이고 보편적 교육복지 실현을 위해 사업을 추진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78억 원의 예산도 편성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노원구는 내년 고2 학생과 2021년 고교 1학년까지 확대하는 등 초중고 전면 무상급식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중랑구의 서울장미축제가 2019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 축제관광 부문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자리는 서울시와 한국관광공사, 아리랑TV가 공식 후원하는 시상식으로 구는 지난 2017년 연출부문 우수상과 지난해에는 축제경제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한편 올해 서울 장미축제는 장미정원과 장미 피크닉을 주제로 5월 24일부터 26일까지 열릴 예정입니다. 서울시는 일정한 거처 없이 미성년 자녀와 살고 있는 주거위기 가정에 임차 보증금을 지원합니다. 여관이나 고시원 등 임시주거시설에 거주하거나 월세를 장기 체납한 가정을 발굴해 임차 보증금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또 지원을 희망하는 가정은 동주민센터나 지역복지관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지원 희망 가구를 대상으로 심의를 거쳐 500만 원에서 최고 1,000만 원 이내로 보증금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이 운영하고 있는 언주초등학교 공영주차장이 범죄 예방 우수주차장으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공단과 수서경찰서는 지난 26일 언주초등학교 주차장에서 인증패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범죄 예방 우수시설 인증은 지난해 대치이동문화센터 공영주차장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주차장에서 발생하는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인증은 주차장 관리 운영과 감시성, 접근 통제와 방범 안전 등 91개 항목을 평가해 80% 이상 충족했을 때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해 합계 출산율이 처음으로 한 명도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0.98명, 즉 여성 한 명이 평생 아이를 한 명도 채 낳지 않을 것으로 전망된다는 말입니다. 이 전 세계에서도 유례가 없던 일이라고 하죠. 100년 전 일제치하에서 국가 존립을 고민했다면 이제는 줄어드는 인구 때문에 국가의 존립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